자,
네, 두 분 이제 일어나셨고요.
자, 인사.
네, 인사 이제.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파이팅.
여기는 제 나와바리입니다. 예, 어제는 오빠한테 예의상 한번 제가 인사드린 거고요.
<laughs> 네.
오늘 뭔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선글라스 끼면 끝납니다. 예.
네, 그럼 두 분의 시합을 관전하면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 갑니다. 맞다. 예.
<laughs> 오늘 캐스터 겸 해설을 지금 진행하려고 왔습니다. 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현재 시간은요 5시 8분이고요. 10마리를 먼저 잡으시는 분이 이 경기에서 승리를 하는 겁니다. 닭도리탕 배라고 합니다. 지시는 분이 이제 그 닭도리탕을 쏘는 겁니다. 육자 언니 오늘 컨디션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네, 선글라스 끼고 난 다음부터 정말 새 사람이 되어가고 있어요. 아, 지금 예, 찌를 던졌고요. 네, 지금 저기 보시는 거와 같이 지금 육자 언니 던지자마자 지금 한 마리 물었습니다. 아, 지금 뭐 지금 던진 지 3초 만에 물었어요. 3초 만에. 네, 우선 선제를 기록을 하면서 네, good good, 네, 오메, 네, 짝짝짝, 예, 저도 오메입니다. 네, <laughs> 오메.
자, 1대0.
뜰채로 잡는 게 한 마리예요.
네, 경기의 방식은 지금 들으셨겠지만 뜰채에 물고기가 들어가야 한 개가 인정이 됩니다.
가운데다.
한 마리가. 네, 네, 1대 0입니다.
자, 1대 0입니다.
원래 첫 끝발이 개끝발입니다.
네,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지금,
저 블랙호 오빠 긴장하시는 모습 좀 찍어주세요.
아, 지금 제가 볼 때에는 긴장을 하시는 게 아니고 굉장히 차분하세요. 아, 지금 육자 언니 지금 입질이 왔는데 지금 놓쳤습니다. 지금 육자 언니 지금, 네, 아, 한 마리 또, 네, 건졌고요.
내가 낚시 방송 3년 했다고 했지. 저 긴장하시는 저 블랙호 오빠 좀 찍어줘.
네, 이렇게 또, 예, 두 마리 잡았다고 또 이렇게 자랑을 하고 있는. <laughs> 네, 저한테 지금 뻐끔뻐끔 하고 있습니다, 붕어가. 네.
2대 0입니다.
저 물 좀 안 튀게 좀.
네, 항의가 들어왔어요. 네, 자꾸 물 튀기지 말아라. 예.
나 블랙호 오빠 이렇게 또 민감하신지 몰랐네.
예, 블랙코님 지금 현재 스코어는 2대0. 보는 사람도 즐겁네요. 아, 네, 분홍이 언니랑 사랑이 언니 이렇게 와주셨어요, 여러분. 지금 계속해서 예, 지금 뭐 말만 하면은 옆에서 막 휙 소리 나니까, 네, 해설을 못 하겠어요. <laughs> 육자 언니 지금 혼자 바빠요. 아, 여기요. 여기 지곡 낚시터입니다. 네, 용인에 있는 지곡입니다. 지곡 낚시터. 지금 육자 언니 지금 또 한 마리 또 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육자 언니는 7마리 나왔어요.
3대 0.
네, 분잡하기 하는데 잡혀요, 진짜. 아, 저 이런, 어! 아, 이거 먹는 거요. 이거 여기 사랑 언니랑, 예, 분홍 언니가 주셨는데 복숭아랑 꽈배기랑 과자랑 이렇게 간식을 또 주셨어요.
복숭아, 꽈배기, 과자.
지금 간식 뺏어 먹고 있어요, 저는. <laughs>
블랙호 오빠가 패턴 찾기 전에 빨리 한 5대 0을 만들어놔야 돼.
네, 육자 언니 먹을 시간이 없어요, 지금. 어?
아니.
아, 잘생긴 공유 오라버니, 원빨대 오라버니, 아, 원빨대 오라버니 저기 있어요. 네. 네, 여러분, 저 지금 서울에 일이 있어서 먼저 좀 가봐야 돼요.
와,
여러분들 죄송해요. 아, 지금 말씀 도중에 지금 또 건지셨어요, 육자 언니. 예.
이게 아주 그냥 어디서 염병.
좀 커요. 예, 아까 잡은 것보다는 좀 커요.
일단은 고기가
여러분 한번 제안을 한번 해볼까요? 전후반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5대 0이 되면 자리를 한번 바꿔볼까요? 어때요? 5대 0이 되면 자리를 바꾸는 걸로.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안 돼요? 대열! <laughs> 지금부터는 이제 마이크를 넘길 거예요. 원빨대 언니한테 넘길 거예요.
안녕하세요. 문상혁 기자 가고 이제 제가 잠깐 진행하게 됐습니다. 예, 원빨대입니다. 근래 한 5년 동안 본 모습 중에서 오늘이 제일 진지합니다. 지금 어분 쓰고 있습니다.
빨리, 내가 지금 4대 0이니까 6마리 빨리 낚을게요.
예. 여러분 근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하늘 보세요. 근데 지금 3대 0인가요?
4대 0입니다.
와, 그놈의 닭볶음탕이 뭔지 지금. 육자 언니 폼 왜 이렇게 웃겨요? <laughs>
민물 육자라고. 어?
오, 형님, 여러분 낚싯대 휘는 거 보세요.
야, 형광 끼니까 이렇게 찌가 잘 보이잖아. 어? 아이.
아, 빠졌습니다. 어? 아, 위에 하늘을 잡았습니다. 지금 바늘이 지붕에 꼈어요.
오케이, 언니들 지금 낚싯대가 지금 약간 마탱이가 가가지고 여기 물고기들이 좀 까다롭네. 까다로워.
청소를
자, 뜰채 좀 주세요.
뚫지 주십시오.
아이씨. 아이, 또 언제 또 낚으셨어. 아이,
이제 패턴 찾았어요.
큰일 났다. 빨리 해야 되는데. 예, 4대 1입니다. 4대 1. 다섯 마리를 먼저 잡고 쉬는 시간 조금 있거든. 한 마리를 내가 먼저 잡아야 돼. 이렇게 언니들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오늘 블랙호 오빠와 저의 민물 낚시 도장 깨기, 민물 육자와 민바 코어 오빠의 대결인데요. 아, 원빨대 대표 멋지다고? 아니, 나를 비추고 있는데 원빨대 얘기를 왜 해? 그거 참 아정 언니고. 블랙호 오빠 이기면은 우리나라에서 민물 제일 잘하는 거야, 내가.
오, 쫀쫀합니다. 지금 4대 2예요. 블랙호님 또 한수 했습니다. 두 번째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그 동생.
와, 색깔 보세요. 아이고, 알아서 가네요. 알아서 가.
자, 네, 감사합니다.
아, 형님 축하드립니다.
패턴 찾았어요. 이제 연타로.
예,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4대 2입니다 지금. 갑자기 육자님 뒷모습이 쓸쓸해졌어요. 바닥 낚시의 정석을 보여주고 계신 블랙호 형님과 양어장의 <laughs> 정석을 보여주고 있는 육자 누나. 자, 아직까지는 4대 2로 육자 누나가 이기고 있어요.
아,
오, 보세요, 보세요. 우와, 와, 우와, 와, 우와.
이게 뻥코야?
붕어 이쁩니다 지금 이거. 이쁜 붕어 올라옵니다 지금. 오, 5대 2입니다.
자, 전반전은 일단 끝났고.
여러분 그러면은 요거 붕어만 놔주고 카메라 육자 누나한테 잠깐 넘길게요. 와, 황금색입니다. 황금색.
이쁘죠? 예, 5대 2입니다.
5대 2. 1라운드 끝.
자, 자리 교체.
전 여기서 하겠습니다.
아니, 원래 전반 끝나면 후반 자리 교체.
아, 뭐 그런 개 같은 경우가 있어요. 아니, 그런 경우가 있어요?
전반 후반 끝나면은 이렇게 자리를 교체하는 거고. 그래서 이겨야 페어플레이로 이겨.
아, 알겠습니다.
야, 옷소매가 너무 섹시한데요 지금.
와. 아, 그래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코 오빠 고단수야, 고단수. 진짜 내가 아까 얘기했지, 언니들. 코 오빠 이기면은 이쪽에서 낚시 잘하는 거야. 자, 5대 2입니다. 뭐 저는 뭐 예상을 했어요. 왜냐면 여기 용인은 제가 낚시 방송하면서 원빨대 대표하고도 여기 자주 왔거든요. 아유, 현수막 언니 고마워. 유니버스를 쏴. 아, 나 이거 참. 닭도리탕 얻어 먹어야지. 여기 옆에 분홍 언니하고 사랑이 언니. 블랙 오빠가 질 걸 예상하고 사랑이 언니하고 분홍이 언니가 뿜빠이 하려고 둘이 오신 거야. <laughs> 오늘 그냥 내가 사랑이 언니하고 분홍이 언니 내가 쪽쪽 빨아먹으면 끝나는 거야. 응?
뭘 쪽쪽 빠는데?
아, 아이고 깜짝이야. 아, 오빠 언제 오셨어요?
뭘 쪽쪽 빨어?
아유, 낚싯대만 옮기겠습니다. 대블랙 오빠를 내가 5대 2로 이기고 있다고. 지금 쉬는 시간입니다. 전반전 끝나고 시작하고 할 거야. 자, 후반전 블랙호 오빠 2, 육자 5. 자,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아, 화이팅. 아이씨. 아이씨.
여기가 자리가 좋았구만.
아이씨. 아, 지금 5대 3이 됐네.
이제 뭔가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5대 3입니다 지금. 육자 누나 긴장하셔야 돼요 이제. 여기는 용인에 있는 지곡저수지 지곡 낚시터예요. 여러분 지금 보이세요? 여기 수포 올라오는 거? 뽀글뽀글뽀글뽀글 하는 거? 거기에 지금 고기들이 몰려 있는 거거든요.
아, 여기 자리가 여기 안 좋았네, 여기.
육자가 여기는
블랙코어 형님 일단 걸었는데 필체까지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오, 5대4 5대4 됐습니다. 5대4.
아, 편광 쓰니까 더 안 보이네, 이거.
<laughs> 5대4. 치마 걸었습니다 지금. 치마 걸었어요.
아, 옌병을 이거, 씨.
치마 걸려가지고 치마에 걸렸어요.
아, 여기 자리가 안 좋네, 여기.
원래 낚시터는 조용히, 민물 낚시는 조용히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와서 옆에 계신 분들한테 미리 양해 구하고 딱 낚시대에만 조금 시끌시끌하게 하겠다고 양해 구했습니다.
여기다가요? 아,
아, 캐스팅 이쁘게 하네요. 오, 왔습니다. 오, 이거 뭐야? 여러분 들렸어요? 이 피아노 소리 슉 소리?
아이씨.
아, 빠졌네. 아, 빠졌어요. 5대4.
아, 환장하고.
아유, 지금 오늘 한 캐스팅만 한 500번 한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육자 누나가 이기고 있어요. 근데 한 마리 되게 커요. 여러분은 지금 육자님의 민물낚시를 보고 계십니다. 오늘 블랙코어 형님이랑 닭볶음탕 내기 10마리 10마리 누가 먼저 잡나. 지금 5대4예요.
<coughs> 원래 내가 좀 옆에서는 기침도 안 했어.
여기 오니까 갑자기 천식이 생겼네.
여기가 좀 약간 여기가 안 좋다, 여기가.
이 자리가 여기
터가 안 좋아요, 터가 안 좋아. 여기 달마도?
달마도 갖고 올까?
뭔 달마도?
수맥 잡는 데는 달마도가 최고지. 1시간 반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 진짜.
아, 블랙코어 형님 한 마리 또 했습니다.
아, 여기 자리가 너무 안 좋네. 아, 나 환장하겠네.
자, 일단 오, 뜰채 안 들어오려는, 아, 잡았습니다. 5대5. 야, 게임 재밌어집니다 점점.
여기가 좀 자리가 이상하네. 나 이게 말이 안 되거든. 내가 지금 FTB 3년 경험인데.
그래서 끝까지 분발하세요.
아, 아까 이렇게 하면 낚였거든. 이게 말이 안 돼, 이게. 아, 나 진짜 환장하겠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설렸네요. 아직은 5대5, 5대5.
아니, 거기 내 자리였는데, 오빠.
자, 지금 제가 볼 때는 블랙코어 형님들 뭔가 조급해졌어요. 지금 따라와가지고 5대5 됐거든요. 지금 스코어가. 챔질이 좀 빨라졌죠 아까보다. 좋아요 지금. 여러분 지금부터가 이제 볼거리입니다.
아, 한번 바꿔야겠다. 바꿔야겠어.
오, 오, 이거 뭔가요 지금?
아니, 이거 자리가 거기 내 자리인데, 거기.
오, 야, 쭉쭉까지 갑니다 지금. 빠졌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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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저 자리가.
아이고.
오, 육자님 뭔가요 이거? 야, 쨍쨍합니다. 오, 여러분 보세요. 뭐예요? 사이즈가 거의 고등어 수준입니다 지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 아, 어쭈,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
어쭈, 이거 봐라. 이거.
뜰채에 들어올 때까지예요. 잡았네요. 6대5. 이거 옆에서 보는 내가 재밌는데 이거?
와. 아니, 이거 내 거예요. 아, 거참, 왜 이게 거기가 있어? 이거 내 거예요.
자, 수건 신경전.
아니에요.
지금 한 수 차이입니다. 한 수 차이. 6대5. 진짜 몰라요 이거. 이건 솔직히 닭볶음탕 내기가 아니에요. 자존심 내기지 지금. FTB 3년 경력과 <laughs>
FT.
블랙코어 형님은 아까 얘기 들었는데 그 원래 바다낚시 전문이시래요. 고향이 부산이시라서 어릴 때부터 바다낚시 많이 하시다가 민물도 한번 빠지셔가지고 거의 뭐 이제 프로 수준까지 가셨더라고요. 보니까 낚시 대회도 많이 나가셨던 것 같아요. 이 두 분이 지금 되게 잘하고 계신 거예요. 이 옆에 계신 다른 분들은 한 마리도 못 잡고 있어요 지금. 여기 지금 한 6분 계시거든요. 낚시터에. 다른 분들은 한 마리도 못 잡고 있어요.
아, 이거.
아, 육자 누나 옷소매가, 옷고름이, 어이구, <laughs> 또 하늘에 걸릴까봐. 6대5입니다. 너무 이쁘죠? 낚시를 해서 그런가 남자분들 많이 들어오시네요. 어서오세요. 지금 육자님이랑 블랙코어 형님이랑 10마리 먼저 잡기 낚시대회, 지금 현재 스코어는 6대5, 6대5로 육자님이 한 수 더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
뭐가 이렇게 까맣게 들이오냐, 이씨.
<laughs> 오, 뭐야, 바로 그, 와, 야, 보셨어요? 슬라이딩 하는 것처럼.
이게 바로 훌치기의 전형 정석이야, 정석.
와. 자, 뜰채에 들어가면 7대5입니다, 지금.
어?
아, 7대5. 야, 드롭뻥이네요, 드롭뻥. 그냥 뭐.
드롭뻥. 자, 리수 언니.
와, 그냥 바로 빼가지고.
리수 언니 얼른 와요.
<laughs>
리수 언니 얼른 와. 빨리 와, 리수 언니. 예.
7대5. 근데 몰라요.
자, 지금 블랙 오빠 저 말수가 적어지셨죠? <laughs> 자.
오, 야, 진짜 박빙입니다.
아, 나 진짜 환장하겠다.
와, 박빙입니다, 진짜. 어? 아이고, 아이고, 위에 걸렸습니다, 지금.
야!
낚싯대가
아,
빠졌다, 안 빠졌나?
잘 됐다.
지금 하늘을 낚으셨어요, 지금 블랙호 형님.
아, 걸렸어. 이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여기 있다. 찌 살려야 되는데.
찌 살았어. 저 뜰채.
지금 한 번씩 털렸어요. 위에 천장에 닿아가지고. 아이고, 까베기 주신 까베기 먹습니다, 지금.
주방케미. 이걸로.
아직까지는 육자 누나가 7이에요. 아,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네요. 아, 육자님이 최소 10분은 벌었습니다, 지금.
아, 자, 이제 여유롭게 합시다. 시간 벌었다. 요 자리가 어복은 많은데 자꾸 낚싯대가 일로 위에서 잡아먹으려고 여기가. 그래가지고 지금 꼬였어, 지금 블랙 오빠가.
오, 섹시하네요. 아, 또 바늘 또.
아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바늘 찔린 거 익숙해가지고. 이게요, 언니들 진짜 낚시 좋아하는 사람들은 바늘이 여기 들어가잖아? 그러면 여기 줄을 끊어. 그 다음에 들어간 거를 이렇게 해서 들어간 대로 다시 이렇게 해서 빼요. <laughs> 살을 통과시켰어. 대단하더라고.
원래 남자들이 되게 여자분들 섹시하게 생각하는 게 이런 거거든요. 이런 거.
어떤 거? <laughs> 아유, 우리 블랙호 오빠. 아이고, 이거 엄청. 오빠 섬찌 됐죠?
이건 닭볶음탕이 문제가 아니거든요, 지금.
아이씨.
다른 사람도 아니고 육자 누나한테 <laughs> FTV 3년.
아니, 내가 농담으로 민물육자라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 내가 붕어, 내가 진짜 얼마나 민물을 많이 다녔으면 낚시 노래까지 있겠어요.
여기서 일단 대회가 이거 시합이 끝나면 몇 개 정리하고 저희가 저쪽에다가 좌대를 하나 잡아놨거든요. 그럼 이제 좌대에서 그냥 오, 또 왔다.
솔직히
야, 이거 어디, 오, 입에 걸렸는데 여러분.
있어.
어우, 드롭뻥, 드롭뻥.
예, 예.
아, 얘 쌩쌩합니다 지금. 어이구, 이쁘다. 빵이 좋네요, 얘. 와, 이쁘네요, 얘.
8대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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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대5.
왜 그러냐?
<laughs> 육자님 진짜 오늘 이 갈고 왔나봐요. <laughs> 원래 어저께 혼자 몰래 가서 연습한다고 보물섬 손마터 가가지고 연습하러 갔는데 어제는 블랙코어 형님한테 졌거든요. 어제 5대4로 졌어요?
5대 4로. 아, 벌써 끝났어요?
와, 빠르시네.
와, 진짜 빠르네.
와, 보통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바늘 털리면 보통 저희는 한, 맞아, 원줄 바꾸고 하는데 한 30분 걸리죠.
와. 이게 말이 안 되는데. 난 한 2, 30분 걸려.
20분에 30분. 근데 형님은 거의 한 10분 만에 지금.
와.
와, 99분 감사합니다. <laughs> 육자님 얼굴 비치니까 왜 두 분이 나가시지?
아, 나 비춰도 나가, 내가 노래해도 나가, 뭐 처먹어도 나가, 옌병. <laughs> 어디 오줌 싸러 가면 사람이 늘어나.
야, 99분 계십니다 지금. 아, 오, 105분 어서 오세요.
아, 예약밖에 안 했어요. 예, 예약밖에 안 했어. 아니, 블랙 오빠는 바다 낚시 가면은 막 170명씩 들어와.
우와.
이게 그러니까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나 봐요. 같은 가방.
오, 뭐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깝습니다.
아, 예.
8대 5입니다 지금. 육자 누나가 캐스팅이 되게 이뻐졌어요. 오!
아, 이거 45도 각도로 꺾으면은 딱 그 옆구리에 딱 끼는 거였는데.
물고기 <laughs> 입을 노리는 게 아니라 옆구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
저 우리 육자
<clears throat> 8대 5입니다 지금. 육자 누나 8, 블랙코어 형님 5. 근데 블랙코어 형님은 중간에 바늘이 털려가지고 원줄 새로 만드셨어요. 채비를 새로 하셨어요. 예, 한 10분 정도. 근데 되게 빨리 하신 거예요. 보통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20분 이상 걸리는데 형님, 예, 형님 10분 만에 채비 새로 하셨습니다.
나는 한 40분 걸려. 그러다가 저기 사무실로 들어가.
해달라고?
사장님 좀 이거 좀 해주세요. <laughs>
예.
내가 여기서 역전하면은 이건 완전 드라마지.
그렇죠.
드라마죠. 여기가 이름이 바뀌어가지고, 어? 지금 육자님이 또,
와, 이거 힘 너무 세다 이거. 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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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씨.
잠깐만, 여기가 옆으로 째는 거 보니까 잉어 아니면 향어인데 이거?
와, 이거 와, 와, 따 씨. 와.
저 양쪽 다 왔습니다 지금.
나 일단 얘 힘 빼야 돼.
형 옆으로 채는 거니까 향어야, 향어.
이거 향어 같은데. 와, 이거 씨.
와, 를 내비로 티맵으로 치시면은 빠졌네.
와, 씨. 뭐야 이거. 아이씨, 빠졌네. 옌병을 씨.
어우,
아, 나 진짜 씨.
8대 5에서 지금 아이고 하셨습니다. 8대 6,
아, 나 진짜 이거 아까 그거 뭐야.
8대 6, 8대 6이에요. 쫓아오고 계세요. 지금 육자 누나는 좀 전에 진짜 내가 볼 때는
아니, 아까 사랑이 언니가 놓쳐라 그래서 나간 거야. 씨.
우리 쫙 시작되는 데 있는데 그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뭐냐? 야, 여러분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8대 6 한 마리 잡았어요.
아니, 이게 8대 6이지 언니.
8대 7입니다. 또 만약 이거 뜰채에 들어가면 8대 7 됩니다.
아, 나 환장하겠네.
지금 여러분 8대 7이네요. 야, 역시 게임은 이게 대부분 보면 한 마리 싸움이에요. 결국엔 마지막에 8대 7입니다. 지금 육자 누나 입 꽉 깨물었습니다. 지금. <laughs> 남자들이 제일 집중하는 스코어 8대 7. 어이구. 오, 육사님 9대 7인가요?
좀 주십시오.
9대 7인가요?
고맙습니다. 내놔, 빨리빨리 빨리빨리 줘.
야,
왜 이렇게 늦게 줘? 일부러 늦게 주고 있네, 옌병을.
9대 7인가요?
네가 도망갈 것 같냐?
보이시죠? 천천히 천천히.
도망갈 것 같냐?
아, 9대 7입니다, 여러분.
자,
야, 결국엔 마지막에 한 마리 싸움이거든요, 진짜로.
돛대입니다, 돛대.
도대 나왔습니다, 도대.
<laughs> 자, 이제 돛대.
도대. 들어와서.
아이고, 왜 이렇게 힘이 세냐. 아이고.
와, 빵 보세요.
야,
저 언니 한번 보여주시죠. 어이구, 어이구.
이 정도면은 월척급이지.
9대 7.
예, 월척급입니다, 월척급.
와, 야, 황금빛.
예, 얘들 이제. 자, 이제 9대 7.
7. 와, 120분 들어와 계십니다, 지금.
와, 지금 이제 라스트 돛대입니다.
예. 10마리 먼저 잡기, 닭볶음탕 대 육자님과 블랙코어 형님의 민물 낚시대회.
9대 7, 9대 7. 하율 엄마 얼른 와. 언니 지금 나 돛대라. 나 이제 한 마리만 잡으면 게임 끝나서 나 지금 집중해야 되니까.
9 됐어요?
예.
예, 9대입니다. 9대 7입니다, 지금.
9대 7.
예. 여기 먼저 앉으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2시간 동안 앉아와가지고 좀 서 있어도 괜찮아요. <laughs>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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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9대 8입니다.
우와.
안 돼요, 빨리. 빨리 지금 나 지금.
여러분, 9대 8 됐습니다. 9대 8. 진짜.
인사를 할까요? 안녕하세요. 포에버세븐입니다.
아, 포에버 세븐 언니.
포에버 세븐님 반응금 도착하셨습니다.
9대 8이라 지금 긴장 지금.
9대 8. 와, 진짜 이게 남자들의 승부는 아니구나. 이 성대결이죠.
왜 여기로 가라고 하지? 다시 도로가로 큰 도로 나가서 다시 했는데 또 여긴 거예요.
예.
근데 아, 차가 들어가더라고 한 대가.
오! 뭐야, 뭐야.
끝났다!
야, 마지막 10마리째인데요.
끝났다, 뜰채입니다.
이게 뜰채에 들어와야 됩니다, 지금.
와, 사랑 언니 안 주는 것 봐. 와, 사랑 언니 안 주는 것 봐. 와.
야, 이게 뜰채에 들어와야 끝나는 겁니다, 지금.
아니, 뜰채 왜 이거 수건을 놔, 여기 일로 와. 아니, 뜰채에다가 왜 쓰레기를 일로 와. 야.
와.
오, 이번에 좀 큰 거다.
자.
포에버님이 옆에서 서포트하고 계십니다.
끝나.
아, 오, 마지막까지 들어가야 돼요.
오이씨, 큰일 날 뻔했다, 씨. 아이씨, 이거 봐, 씨.
아이고, 들어갔습니다.
잡았다!
에헤 라디야.
야.
우후.
이제 고기 가지고 고기를 잡고 춤을 출게.
아, 끝났네요.
야, 이러면은 이제 틱톡계 낚시 이제 순위가 이제 바뀌었습니다, 지금. 민물육자.
역사에 남을
예.
제
야, 토탈 랭킹은 어제 1승, 너 오늘 1승.
민물 육자.
예.
아, 근데 이제
나중에 결승 한번 해야지.
결승 좋습니다. 아, 마지막 이쁜 놈 올라왔습니다.
야, 요 이제 다시 할게.
에 라디오 블랙호 오빠 이겼다. 블랙호 오빠 이겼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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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아이고.
자, 여러분, 오늘은 육자한테 승리를 내줬습니다.
와, 진짜.
우리 육자 오늘 막 너무 열심히 잘했어.
예. 집중을 해야 됩니다.
집중해가지고 막 하는 막
예.
아이고.
진짜 막.
아, 감사합니다.
야,
형, 다 축하드린다고.
아유, 고맙습니다.